안녕하세요. 무슨 뭐 야셰프입니다. 95134번, 95135번. 자, 134, 135, 그 다음에는 97036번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recoil 당길 때 안에 모래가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모래 안 들어가게끔 여기 막은 다음에 여기 막을 때 여기 매듭이 안쪽에 없어서 여기다 살짝 고정시킬 수 있게끔 본드를 살짝 발랐습니다. 여기 두 개를 바르고 밑에 두 개 바르고, 그 다음에 혹시나 떨어지면 안 되냐, 떨어질 리는 없겠지만 예, 살짝 본드를 발라놔가지고요. 이거 솔직히 recoil 이게 망가져서 뜨는 일이 있지 망가지면까지 거의 안 떴습니다. 그리고 당길 때 이렇게 탁 잡아당긴 다음에 올리셔야 되는데 얘를 한 번 더 팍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한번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 올려놓고 확 당기면 좋아요. 자, 이건 동영상 보시면 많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134, 135죠, 135. 자, 로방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필터예요. 필터가 굉장히 뚱뚱한 필터가 있는데 이 필터까지 끼려면 안 들어가서 일단 이렇게 망을 이용해서 먼지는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에 또 필터가 또 있어요. 이 안에 필터 또 있기 때문에 겉에 필터는 이 사이에 모래가 들어가요. 그래서 아예 여기서부터 막아버리는 거죠. 겉에서부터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거라 마찬가지로 망사, 주황색 망사 꼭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구형 버전이고 신형 버전인데 약간 신형 버전이에요. 신형 버전. 예. 조향도 되게 좋고요. 서보나 어저께 테스트 보니까 힘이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께서 얘기했던 요거 뭐냐, 연료 뚜껑이거든요. 이게 좀 플라스틱인데 얘가 몇 번, 한 100번은 아니더라도 한 50번부터 하면 그 다음부터 유격이 생기거나 여기 안에서 이제 이물질이 들어가서 안에 이물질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메탈. 자, 메탈 된 거. 얘는 메탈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겠죠. 잠깐 뜯어볼까요? 자, 보시면은 이 플라스틱은 정교하지 못하고 나중에 여기 필터, 이 안쪽에 들어가는 그 필터가 있겠지만 그래도 모래라든가 고무라든가 이게 안 들어가, 이게 플라스틱 조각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똑같습니다. 이거 똑같고요. 똑같은데 요거 보시면 말랑말랑한 거 있죠. 말랑말랑한 요 캡과 함께 말랑말랑한 여기 구조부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시면 CNC 가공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얘 잠글 때 어떻게 잠그냐면요, 얘를 이거를 시계 반대 방향 잠가요. 잘 톡 소리 납니다. 톡 소리 났고요. 그렇죠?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돌릴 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만 얘를 처음부터 그냥 잠그는 게 아니라 이거를 시계 반대 방향 하셔가지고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톡 소리 납니다. 톡, 톡. 그렇죠? 그러면 이제 돌려줘요. 그래야지 제대로 당기는 거랍니다. 그래서 힘, 힘, 힘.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잠깁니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잠길 수 있게끔 해놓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얘는 재고번호가 97036. 아마 여기 지금 35번하고 34번은 굉장히 많이 써요. 그 다음에 036, 97036은 많이 안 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설명해 드리고요. 뭐 땡겨서 시동 거는 거는 어제 저녁에 땡겨서 시동 거는 게 있으니까 유튜브 동영상에 알씨라이프 남자라면 가솔린 검색하셔가지고 많이 땡기시기 바랍니다. 땡길 때 올려놓고 땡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초크 있죠? 여기 보시면 내려놓고 5번, 올려놓고 5번인데 5번 사이에 이제 시동이 걸릴 거예요. 자, 지금 상태도 바로 시동 걸리겠지만 그래도 우리께서 이제 옵션을 장착해서 보내달라고 해서 세팅한 겁니다. 오케이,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짜잔.